와, 뭐야 이거. 아니 이럴 수가, 방해할 수가 없잖쌤! 젤리의 유희왕 마스터 듀얼! 이번에 패스가 또 열렸다고 하는데 맛보러 왔습니다. 레전드 앤셀로지 3개가 있어요. 하피, 히어로, 테크지너스. 근데 가장 신규 지원을 받은 테크지너스가 지금 세다로 들었습니다. 아니 스크류 서펜트가 제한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얘가 왜 제한임. 이게 애니테마만 쓸 수 있는 건가? 애니랑 코믹스, 애니테마. 여기 좀 수정해볼까? 파워 카드들은 웬만하면 다 금지네. 멍멍이도 쓰자. 왕망이는 안 써봤는데 이번에 한번 써보자. 엑스트라 덱은 당연히 뭐야? 금지 아니야? 붉은 용이 금지인가? 뭐야, 금지 아닌데? 왜 금지가 아니지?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번개 들고 옵니다. 아, 뽑기가 힘들어. 번개를 돌파한다. 엑스트라 덱은 내 기존 엑스트라 덱이랑 비슷한데? 뭐 되겠지. 일단 굴려보자. 자, 나왔다. 마법카드 발동 테크지너스 브레이크 리미터. 클로즈를 보내고 두 장을 가져온다. 부스터 랩토르, 드릴피쉬. 나와라 로켓 셀러맨더, 부스터 랩토르. 이걸 보고 안 나간다고? 뭔가 있는 건가? 나와라 탱크로바. 풀전개잖아? 1레벨 두 마리로 싱크로 소환. 마이티 스트라이커 나오세요. 토큰. 가져올 카드는 테크지너스 올클리어. 올클리어의 효과로 마이티 스트라이커를 파괴한다. 가져올 카드 제한카드 스크류 서펜트. 마이티 효과로 묻을 카드는 브레이크 리미터. 소환. 막을 게 없는 것 같은데? 나와라! 오버 스레그노! 이 효과로 묘지에 있는 테크지너스를 가능한 만큼 부활시킨다. 하나는 매너상 비워두고요. 오십시오. 등장시 승률 최강의 카드 Come on 하이퍼 라이브러리언. 등장시 승률 82.5%다. 로켓 셀러맨더 효과로 나와라 스크류 서펜트. 등장하면 승률 쩔어요. 승률 82%. 한 장 드로우. 스타가디언의 효과로 스크류 서펜트를 가져오지. 시대를 너무 앞서간 카드다. 그 당시에는 뭐 한두 장 드로우였겠지. 그 당시에는. 스타가디언의 효과로 나와라 스크류 서펜트. 이펙트를 발동. 셀러맨더를 다시 재탕해서 조립을 하겠다. 파워 글래디에이터. 촉.
한 장 더 draw. 그리고 어리석은 매장으로 이득 볼 건 없지만 써봐. 톡. 2레벨 5레벨 5레벨로 델타 악셀! Come on! 글레이브 블래스터. 아, 스켈리턴 넣어둘 걸. 맞아. 한 장 더 draw. 아, 여기서 어떻게 또 안 되네. 할버드까지는 안 나오네. Come on. 블레이드 건맨. 블레이드 건맨을 차원 저편으로 제외시키고 다시 가져온다. 잠자리가 안 나오는데? 잠자리가 안 나와. 잠자리에서 할버드 세우려고 했거든. 그건 안 되네. 턴은 이 순간 블레이드 건맨! 마이티 스트라이커를 제외하고 도망가라. 다시 돌아오라. 마이티 스트라이커! 왜 안 나가지? 킹의 카드를 보고 싶은 건가? 캘러미티 킹의 카드라 패스가 안 됐습니다. 블레이드 건맨 come on! 웅장해진다. Emergency call! 이 순간 악셀 싱크라! 보여주마. 한계를 뛰어넘는 힘을. 나와라 붉은 용! 톡. 공기맨이야. 이 순간 마이티 스트라이커의 이펙트로 하나 덤핑을 하고 붉은 용의 효과 12레벨을 찍고 나오는 겁니다. 연마룡왕 레드데몬 캐러미티! 캘러미티 효과로 이 턴에 상대는 필드에서 발동하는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laughs> 이게 금지가 아니지? 뭐야, 카드가 발동이 안 되잖아. <laughs> It's my turn! Draw! 브레이크 리미터의 효과로 이 카드를 제외하고 카드 한 장을 패에 더한다. 나와라 스크류 서펜트! 효과 발동. 4레벨과 레벨을 튜닝! 다시 한번 나오십시오. 오버 드래그너! 이 효과로 가능한 만큼 테크지너스를 소생시킨다. Good! 스타가디언의 이펙트로 인해 카드 한 장을 패에 더하지. 보여주마. 한계를 뛰어넘는 힘. 2레벨과 5레벨을 5레벨! 델타 악셀! Come on! 테크지너스 하르버드 캐논! 로얄. 그리고 드릴피쉬를 통상 소환. 배틀이다. 드릴피쉬를 직접 공격! 뭐야?
스피릿 오브 네오스? 하지만 하르버드 캐논 앞에선 그 어떤 것도 통하지 않지.
그 소환을 무엇라고 파괴한다. 클로즈 사만.
사라져라 우주 저편으로. 외계인 녀석. 드릴피쉬가 데미지 줬을 때 12시 격파. 거기까지 다 히어로야. 사악한 녀석들. 와, 뭐야 이거. 아니 이럴 수가. 방해할 수가 없잖쌤! 부스터 랩토르 3장은 좀 다행히 요걸로 전개는 되는데 랩토르 3장은 좀 뭐야, 아무것도 하지 않고 turn end라고? 즐거움은 지금부터다. 드로우. 손에서 원포원을 발동. 부스터 랩토르 하나를 묘지로 보내고 나와라 로켓 셀라맨더. 즐거움은 지금부터라고! 부스터 랩터를 특수한 뒤 셀러맨더 이펙트 발동. 묘지로 가요. Come on 테크지너스 탱크로바. 멍멍이? 기어 준비. 1레벨 2마리로 싱크로 소환. 나와라
마이티 스트라이크.
킬각은 방해 안 받으면 무조건 나오죠. 4000 2개 나올 텐데.
토큰.
가져올 카드는 테크지너스 올클리어. 그리고 발동한다. 올클리어의 효과로 마이티 스트라이커를 파괴하고 스크류 서펜트 묘지로 보내진 마이티 스트라이커 효과로 인해 뭐 이거 넣을 필요 없죠. 녀석의 턴은 이게 마지막인데 메탈 스켈리턴을 묻어두고 서펜트를 일반 소환.
4레벨 1레벨로 dueling.
싱크로 소환 오버 드래그노. 이 카드가 소환됐을 때 필드의 테크지너스를 가능한 만큼 특수소환한다. 안 나가네?
4레벨과 1레벨로 dueling. 나와라 테크지너스 하이퍼 라이브러리언.
셀러맨더 이펙트로 스크류 서펜트를 다시 소환하지. 그리고 이 두 마리로 싱크로 소환. 스타가디언의 효과로 스크류 서펜트를 다시 건져 올린다. 한 장 드로우. 스타가디언의 이펙트로 나와라 스크류 서펜트. 이 효과로 인해 셀러맨더를 다시 소환하지. 4레벨 레벨로 dueling. 싱크로 소환 파워 글래디에이터. 그리고 델타 악셀이다. Come on 글레이브 블래스트. 그리고 테크지너스 사이버맨션을 통상 소환. 5레벨 2마리로 싱크로 소환. 나와라 블레이드 건맨. 즐거운 듀얼이었다. 왜 나가지 않는 거지? 블레이드 건맨 공격!
글레이브 블래스터의 공격. 이 순간 이 효과로 인해 블레이드 건맨을 제외시키고 다시 돌아와라!
쑥!
블레이드 건너! 돌아온 블레이드 건너의 슛 블레이드. 12시 격파. 뭐야? 테크젯을 모르는군.